안녕하세요 여러분, 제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뷰티 유튜버들 보면서 영업당했던 제품, 그리고 인스타 광고를 보고 솔깃했던 제품들을 가져왔는데요. 이번 영상도 no filter로 정말 저의 솔직한 100%를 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보시기 좋을 것 같고요. 또 제품력이 기깔난 제품, 예쁜 제품들도 많으니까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은 스킨케어 제품들도 가져왔는데 첫 번째는 짜잔! 유이크 크림 미스트입니다. 저 같은 수부지 피부신 분들은 격공하실 거예요. 크림 스킨? 나 크림 스킨 절대 못 써 하신 분들 분명 계시거든요. 근데 제가 환희라고 뷰티 크리에이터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저랑 피부 타입이 좀 비슷한지 스킨케어든 베이스든 좋아하는 제품들이 많이 겹치더라고요. 근데 환희가 이 크림 미스트를 정말 잘 쓴다고 영상에서 하도 추천을 많이 해서 저도 드디어 써보게 됐는데 이거 상당히 괜찮던데요? 이게 보이시다시피 약간 하얀 물처럼 흐르는데 만져보면은 이거 진짜 가볍고 뭐 끈적임도 없네 싶을 정도로 제형감이 상당히 라이트해요. 촬영 세팅하느라 얼굴 좀 말라서 이걸 한 개 좀 뿌려주면은 수분을 채워주는 면도 당연히 있지만 약간 보습감을 좀 챙겨준다 할까? 확실히 그냥 일반 수분 토너보다 보습을 넣어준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수부지 피부인데 요즘 날씨가 쌀쌀해져서 피부 겉이 살짝 푸석한 저에게는 굉장한 호의입니다. 다음은 짜잔! 제가 이렇게 두 가지 앰플을 가져왔는데 요거 둘 다 뷰티 유튜버들 보면서 쓰게 됐거든요. 첫 번째는 짜잔! 더마펌 수딩 리페어 토닝 세럼입니다. 자, 요즘에 이거를 굉장히 잘 쓰고 있는데 이거는 홀리님이 공동 개발하신 그런 세럼이거든요. 홀리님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홀리님 피부가 진짜 그 광이 장난 아니고 그 피부결이 장난 아니거든요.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들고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한 수부지 피부인데 피부결이 좀 푸석하고 약간의 기능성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잘 맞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이 가장 마음에 드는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제형감인데 수부지 피부는 제형이 조금이라도 겉돌거나 흡수가 안 되거나 또는 피부를 감싸주는 느낌이 썩 그러면은 약간 바르나 마나 수준이 되거든요. 그래서 수부지 피부는 흡수가 이렇게 잘 되면서 피부 속에 영양감을 잘 채워주되 겉에는 겉돌지 않고 너무 끈끈하지 않고 그런 깔끔한 사용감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흡수를 하고 피부를 이렇게 만졌을 때 이 마무리감이 굉장히 매끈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이 제품이 마음에 들었던 이유 두 번째는 되게 저자극이고 되게 순한데 이 피부결을 쫀쫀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게 주성분이 바쿠치올이랑 나이아신아마이드인데 솔직히 말해서 막 이거를 썼더니 얼굴이 막 진짜 환해졌다, 미백 효과가 너무 좋다라기보다는 이 피부결과 이 잔모공들을 쫀쫀하게 잡아주고 전체적으로 피부결이 좀 탱글탱글해 보인다는 게 최고 장점이라고 느꼈어요. 그래서 나는 피부결을 좀 쫀쫀하게 잡아주고 좀 맨들맨들하게 만들어주고 좀 탄력이 떨어지는 게 고민이다, 하지만 난 무거운 제형감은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잘 맞을 것 같아요. 다음 제품도 뷰티 크리에이터에게 영업을 당했던 그런 제품인데 짜잔! 바로 VT PDRN 에센스 100입니다. 이건 뷰티 크리에이터 아랑님 영상에서 진짜 많이 등장하고 또 아랑님 인스타 보면은 이 제품 추천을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궁금했는데 이거는 진짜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여러분. 아, 이거는 확실히 좀 건성템에 좀 가깝다라는 생각 들었어요. 이것도 제형 보시면은 이거 생각보다 묽은데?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고 이 정도 묽은 거 아니야? 와, 물광 쩌네? <laughs> 이런 식으로 굉장히 솔깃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저 같은 수부지 피부 타입에게는 좀 무겁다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이게 분명 제형감이 이렇게 묽은데 피부에 이 흡수된 느낌이 정말 좀 느리다 할까? 무슨 피부과 다녀온 사람처럼 진짜 반딱반딱한데 아, 이게 만지면은 살짝 약간 겉돈다? 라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그렇게 막 와닿지 않았던 제품이에요. 이거는 나한테 왜 크게 와닿지 않지 싶었는데 아랑님 영상을 다시 보니까 아랑님이 건성이더라고요. 그걸 딱 들으니까 아, 이거 완전 건성템이구나 싶었어요. 그 다음은 제가 우연히 지그재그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소윤님이 지그재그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짜잔! 이걸 샀어요. 에스네이처 퍼펙트 아쿠아 메이크업 베이스 프렙. 제가 에스네이처 스킨케어를 되게 좋아해서 되게 추천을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이 제품도 기대감이 큰데 이거는 오늘 처음 테스트해봅니다. 일단 첫인상은 라이트하지만 살짝의 점도가 있지만 굉장히 수분감 넘치고 진짜 라이트합니다. 한번 피부에 올려볼게요. 오, 이거 느낌이 뭔가 익숙하면서도 좀 새로운데요? 얼굴에 처음 바를 때는 되게 수분 앰플? 수분 크림처럼 발리는데 약간 흡수하면 흡수할수록 그 쫀쫀함이 살아나서 피부가 굉장히 쫀쫀해집니다. 오, 이래서 메이크업 prep이구나. 제가 오늘은 토너 앰플만 바르고 크림을 바르지 않았거든요. 그 상태에서 이 베이스를 깔아줬는데 그냥 봤을 때는 그냥 뭐 촉촉한 수분 크림 바른 느낌이지 않을까 싶겠지만 이렇게 피부에 좀 쫀쫀한 광은 나지만 만져봤을 때는 겉도는 느낌 1도 없고 피부결이 진짜 쫀득쫀득하게 느껴져요. 일단 이거 첫인상은 굉장히 좋은데요? 난 아침에 스킨케어 막 여러 겹 바르고 공들이는 거 싫은데 메이크업이 푸석하게 올라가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짜잔! 어바웃톤 파운데이션입니다. 이건 제가 저번 SNS템에서 보여드렸는데 아, 이 제품 진짜 싹 다 너무 좋은데 컬러가 너무 밝다라는 후기를 남겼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자잔 22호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병에서만 봐도 컬러감이 좀 상당히 갭 차이가 크고 또 공홈 발색샷만 봐도 이거 한 호수 차이 맞아? 왜 이렇게 갭 차이 크지? 라고 느낌이 오거든요. 21호 웜 라이트 진짜 밝죠? <laughs> 그리고 이게 22호입니다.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화면 잘 보이죠, 여러분? 아니 이거 차이 너무 큰 거 아니에요? 이게 한 호수 차이라고? 이게 말도 안 돼. <laughs> 제 피부는 정석 21호거든요? 이 웜 라이트 21호는 저한테 진짜 거의 뭐 도화지 수준으로 너무 하얗고 또 이 22호는 약간 좀 너무 노랗다 할까? 지금 발색한 거 보면은 제 피부톤이랑 거의 똑같아서 잘 구분이 안 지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카메라에는 보일지 모르겠지만 거울 대고 실제로 보잖아요? 내 원래 피부보다 더 누래요. <laughs> 단어가 너무 심한가? 여러분 죄송해요. <laughs> 진짜 no filter라서 그냥 생각나는 대로 뱉고 있는데 내 원래 피부보다 좀 더 누렇다.
아니, 손등에만 봐도 너무 다르지 않나요? 이거 21호 웜, 22호. 너무 차이 크지 않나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 두 개를 믹싱해서 쓰는데 믹싱해보면은 뭔가 좀 제가 써볼 만한 컬러가 나옵니다. 요 마지막 컬러가 두 가지 호스를 섞은 겁니다. 이게 가장 이상적인 컬러 같지 않나요, 여러분? 섞은 컬러를 펴 발라봤는데 딱 이 컬러가 제일 잘 맞지 않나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제형이 진짜 기깔나요. 커버력도 너무 좋고 밀착력도 좋고 모공 커버력도 좋고 굉장히 거의 물감처럼 발리다시피 진짜 약간 고발색의 고운 입자에 이렇게 진짜 피부에 약간 스며들듯이 쫙 밀착이 되거든요. 요즘 로드샵에서 보지 않았던 그런 제형감을 느껴보고 싶다 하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 초강추드리는데 역시나 <laughs> 컬러가 너무 치명적인 단점인 것 같아요. 저와 비슷하게 21호 웜 톤인데 옐베를 좋아한다 하신 분들은 결국에는 두 컬러를 믹싱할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또 가격이 착해서 막 두 개를 산다고 해서 막 너무 비싸다는 아니긴 한데 그래도 아쉽잖아요, 여러분. 우리 어차피 살 거 하나만 사가지고 돈 굳는 게 낫지. 굳이 두 개를 사야 하나 싶겠지만 또 제품 제형이 너무 좋아서 돈은 아깝지 않습니다. 말이 너무 많았네. 와, 제가 컬러 디스를 그렇게 했는데 얘를 미워할 수가 없어요. 왜? 피부 표현이 너무 기깔나. 이게 못 잘 거야, 이거. 컬러만 보완하면은 진짜 완벽한 파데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진짜 너무 좋아. 제가 지금 이렇게 얼굴 반쪽만 바른 이유가 있는데 바로 짜잔! 이걸 써보려고요. 삐아 스파츌라 컨실러. 컨실러인데 스파츌라가 내장되어 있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제가 프로 뷰티 유튜버답지 않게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안 써봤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이렇게 써볼 건데 그럼 이게 21호 컬러지 얘는 또 그렇게 막 엄청 밝진 않네요. 컨실러 제형이 이렇게 스파츌라로 있는 것 자체가 뭔가 좀 넓게 써라, 약간 파데처럼 써라 라는 느낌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오! 나쁘지 않은데요? 아니, 애초에 제형 자체가 컨실러 느낌이 아니에요. 어바웃톤 파데보다 훨씬 묽어요. 오히려 <laughs> 어바웃톤 파데가 더 컨실러 같은 느낌? 오! 모공도 아주 깔끔하게 잘 채워집니다. 입자도 진짜 곱고 피부에 잘 달라붙었다, 밀착이 잘 됐다라는 느낌도 들고 큰 끼임도 보이지 않고 모공 커버력도 상당히 깨끗하게 돼서 그 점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이게 이름이 컨실러인데 오히려 어바웃톤 파데가 더 커버력이 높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어바웃톤이 조금 매트하고 수분감이 낭낭한 그런 제형이 아니라서 막 대충 휘뚜루마뚜루 막 3분 안에 바르기에는 좀 부적합할 수 있어서 난 진짜 휘뚜루마뚜루 그냥 급한 대로 대충 빨리 바르고 싶다, 심지어 스파츌라까지 내장되어 있다, 이런 간편한 제품을 원한다면은 이 삐아 제품이 상당히 마음에 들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 세팅을 해줄 건데 짜잔! 르누베르 파우더입니다. 이거는 제 친한 뷰티 크리에이터 친구 톡신이가 최근에 마켓을 했던 제품인데 톡신이가 마켓을 하기 전부터 이 파우더 진짜 좋다고 저한테도 꼭 써봐라 해서 제가 이렇게 써보게 됐는데 파우더 진짜 좋아요. 이게 뚜껑이 열면은 보이시려나? 입자가 막 슝 나오거든요? 입자가 너무 곱다 못해 열자마자 이렇게 알아서 이 중력을 거스르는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들고요. 입자가 진짜 너무 고와서 와, 이거 보이시죠? 와, 진짜 너무 고와. 브러쉬 이렇게 떠주고 살짝 이렇게 뚜껑에서 브러쉬에 먹여주세요. 이게 입자가 진짜 너무 고와서 양 조절할 필요가 없다는 게 좀 너무 좋았어요. 그냥 대충 이렇게 <laughs> 발라도 돼요. 대충 발라도 뭐 뭉치거나 뭐 어딘 안 발리거나 이런 느낌 없이 그냥 대충 이렇게 바르면은 바로 세팅이 됩니다. 바로 뽀송뽀송해졌죠. 이 파우더의 최대 장점이 파우더인데 피부가 과하게 푸석해지거나 건조함이 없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입자가 진짜 미친 듯이 고와서 메이크업 포에버 UHD 파우더 있죠? 그거 원래 입자 곱다고 유명하잖아요. 전 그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메이크업 포에버는 전 솔직히 그렇게 좋아하는 파우더가 아니거든요. 입자가 엄청 곱고 되게 뽀용해지는 건 좋지만 양 조절을 좀 잘못하면 피부결이 엄청 푸석해지고 또 되게 건조해져서 시간이 지나면은 오히려 막 각질이 들뜨거나 건조가 좀 심해지거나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파우더는 그 푸석한 느낌 전혀 없고 진짜 피부에 곱게 이렇게 싹 올라가면서 쫙 밀착이 되기 때문에 건성 피부부터 저처럼 수부지 피부 또는 겨울에 매트한 파우더 쓰면은 너무 건조하다 느끼는 지성 피부까지 너무 잘 쓸 것 같고 뭐 이거는 사실 피부 타입 크게 상관없이 좀 고급스러운 파우더를 좀 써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만족할 거예요. 이거 진짜 good good. 다음 제품은 제가 인스타 광고를 보고 굉장히 솔깃해가지고 바로 구매 갈긴 제품인데 바로 짜잔! 프리메라 레티놀 볼륨 립 세럼입니다. 네, 맞아요 여러분. 레티놀이 들어있어요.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거 진짜 <laughs> 좋아요. 이게 가격대가 좀 나왔거든요. 세일해서 22,000원인가 했는데 진짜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워요 여러분. 너무 좋아. 하나는 투명이고 하나는 색깔이 있는 컬러인데 외관에서 봤을 때는 이런 컬러고요. 컬러 진짜 예쁘죠? 오, 너무 예뻐. 진짜 이거는 봄warm light라면은 잘 받을 수밖에 없어요. 컬러 진짜 너무 예쁘죠? 딱 쌩얼에 바르기 좋은 그런 장밋빛 MLBB 컬러인데 최근에 써본 립밤 중에서는 이게 가장 촉촉하고 가장 빠르게 보습을 채워주는 느낌이 들어서 이 보습감 때문에 너무 잘 쓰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그냥 투명 컬러도 보여드릴게요. 간혹 가다가 이런 립 케어 제품들 중에 컬러가 다르면은 제형감이 좀 다른 경우가 있는데 이 두 가지 제품은 제형감이 거의 똑같고 컬러나 투명이나 거의 똑같아요. 짜잔! 이번에 리뉴얼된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인데 전 그중에 제가 제일 잘 쓰는 컬러 베어 애프리콧과 롬앤 1등 틴트인 베어 그레이프를 가져왔어요. 봄warm light이신 분들에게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게 이 베어 애프리콧인데 이거는 지금처럼 색조 화장을 안 했을 때, 뭐 쌩얼일 때 바르기 너무 좋거든요. 이런 컬러인데 여러분 지금 제 피부톤과 완전 찰떡이지 않나요? 다음은 롬앤의 1등 틴트인 베어 그레이프.
진짜 예쁘거든요? 괜히 1등 컬러가 아닙니다. 컬러 진짜 예쁘죠? 오늘처럼 이렇게 회색 니트 입은 날 약간 쿨 톤 느낌 낭낭하게 입었을 때 바르기 딱 좋은 컬러인데 이 주시 래스팅 틴트 자체가 시간이 지나면은 색감이 좀 탁해지는 면이 있거든요? 근데 이 베어그레이프 색상 자체가 살짝의 그 뮤트기가 섞여 있거든요? 라이트 톤, pale tone이 잘 어울리시는 분들에게는 베스트 컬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컬러감 자체가 기깔나서 하나쯤 갖고 있으면 활용도가 되게 높은 컬러예요. 탕후루 광, 막 두 겹 광택 이런 키워드로 마케팅을 하는데 이게 이렇게 광이 나고 촉촉한 틴트는 맞는데 이거는 막 광택감을 위해서 바르기보다는 딱 예쁜 색감을 휘뚜루마뚜루 대충 막 바르기 좋은 틴트예요. 와, 진짜 지금 촬영한 지 1시간 20분이 돼가지고 이제 진짜 꺼야 되는데 제가 진짜 이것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laughs> 바로 짜잔! 하밍 신상 컬러 글로스입니다. 제가 저번에 하밍 컬러 블러 파우더, 그 루스 타입 블러셔 있죠? 그걸 보여드렸는데 이번에 신상 글로스가 나왔더라고요. 그중에 오늘은 4호 밀크로즈를 발라줄게요. 와, 이게 광택이지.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잖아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돌았나봐. 너무 예쁘다. 아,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뻐. 이 광 어쩔 거야. 이 쫀쫀한 광. 근데 끈적임 없고 무게감이 없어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SNS 인플루언서 템들을 다 보여드렸는데 사실 제가 오늘 <laughs> 보여드릴 제품이 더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말이 너무 많아서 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릴 게 너무 많아서 분량 조절 대실패로 1분만 보여드리게 됐지만 제가 빠른 시간 내에 한 번 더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했던 제품 또는 리뷰가 필요한 제품은 댓글로 마구마구 남겨주세요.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